팔백팔 번입니다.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할 때 해가 모든 실수, 모든 실수가 되고 싶대요. 자, 자, 항상 성립하고 싶은 거죠. 자, 그러면 얘는요, 기역은요, 아래로 볼록이에요, 위로 볼록이에요? 에프엑스가요. 마이너스라서 위로 볼록이죠. 자, 위로 볼록인데요. 자, X축하고 몇 점에서 만나는지 봅시다. 판별식을 따져봅시다. 자, 사분의 D 판별식을 따져볼까요? B-의 제곱, 이의 제곱, 마이너스 A, C 계산해 봅시다. 얘는 사 마이너스 오라서 얘 영보다 작죠. 그럼 얘는 이 그래프가 위로 볼록인데 X축하고 만난다는 말이에요? 안 만난다는 말이에요? 이렇게 X축하고 안 만난다는 말이에요. 얘는 X축이 이렇게 있고 위로 볼록인데 이렇게 X축하고 안 만나는 그래프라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어떤 X를 대입을 하더라도 항상 함수값이 어떻죠? 영보다 작다는 게 맞네요. 맞죠? 얘는 항상 성립하네요. 맞죠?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제 이 문제는 판별식하고 연결해서 그래프하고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접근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. 이 에프엑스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, 위로 볼록이에요. 일이라서 양수라서 아래로 볼록이죠? 오케이. 자, 아래로 볼록인데 두 점에서 만나는지, 이렇게 접하는지, X축하고 한 점에서 접하는지, 아니면 X축이 있는데 이렇게 붕 떠 있는지 궁금하잖아요. 오케이? 그러면 얘는 판별식 해봅시다. 어떻게 되나요? D, 사분의 D, 마이너스 사의 제곱, B-의 제곱, 마이너스 A, C. 얘는 뭐가 되죠? 영이 되네요. 어, 접한 요 그림이네요. 맞죠? 오케이? X축과 한 점에서 접하네요. 맞죠? 그럼 얘는 항상 성립하나요? 모든 실수가 되나요? 영보다 이상이었으면, 영 이상이었으면 항상 성립해요. 근데 영보다 지금 어떻게 돼 있죠? 작다고 돼 있잖아요. 작거나 같다고 돼 있잖아요. 맞죠? 같은 경우는 있어요. 영이 되는 경우가 딱 여기 있어요. 여기, 여기. 여기 알파 지점에서 영이 되는 지점이 있어요. 이 알파를 넣으면 영이 되는 거예요. 는이 되는 지점은 있어요. 하지만 영보다 작은 지점이 있나요? 나머지를 넣으면 뭐예요? 다 영보다 크지잖아요. 커지잖아요. 맞죠? 커져서 얘는 성립이 안 되죠. 그럼 만약에 이 친구가 이 문제가 이렇게 돼 있었으면 이렇게 돼 있었으면 항상 성립하는 거죠. 이해되시죠? 오케이? 그런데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는 아니네요. 모든 실수가 아니네요. 맞죠? 오케이. 얘는 그래서 아니고요. 자, 그 다음 디귿 봅시다. 이 친구는 아래로 볼록이죠. 자, 판별식 해봅시다. D는요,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, 오, 이십. D가 영보다 작아요. 어? 그러면 아래로 볼록인데 X축하고 안 맞나요? 이렇게 붕 떠 있어요. 어? 얘는 어떤 수를 넣더라도 어떻게 되죠? 영보다 크죠? 어, 영보다 큰 거 맞죠? 이거 성립하죠? 오케이? 그럼 얘는 성립하겠네요? 항상 성립하네요? 모든 x를 넣더라도 어떤 x를 넣더라도 항상 성립하네요. 맞죠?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되니까. 커도 되고 같아도 되고. 오케이? 이 말은 영보다 커도 되고 또는 같아도 되고, 또는입니다. 또는. 오케이? 그러니까 성립하잖아요. 항상. 그래서 기역과 디귿 사 번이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이런 문제는 뭐하고 연결시키라고요? 판별식과 아래로 볼록, 위로 볼록과 판별식을 잘 이용하시면 충분히 이해로 푸는 거예요. 알겠죠? 오케이.